네, 실제로 매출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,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비교적 소자본으로도 창업을 할 수 있는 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긴자료코 원당점 점주 양승빈입니다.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에 위치해 있고요. 평수는 십이 점 오 평, 좌석수는 열아홉 개입니다. 네, 운영한 지는 오 개월 정도 되었고요. 주변에 원당역, 원당시장이 위치한 도심 상권입니다. 이전에는 건설업 종사를 하고 있었고요. 제가 개인 창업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네, 긴자료코는 오픈형 주방에 키오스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인건비가 확연하게 절감이 되고요. 네, 제가 주방 출신은 아니지만 레시피가 평준화되어 있어서 누구나 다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실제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긴자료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창업 시 고려했던 우선순위가 매출이었잖아요. 네, 실제로 매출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너무 만족합니다. 제가 창업 상담을 했을 때 상권 보장을 위해서 가맹점들끼리 거리를 두고 오픈을 하는 모습이 참 만족스러웠습니다. 일단 긴자료코는 점주님들의 고정 지출비를 감안해서 무조건 좋은 상권만 고집하지 않고요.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비교적 소자본으로도 창업을 할 수 있는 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픈형 주방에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인건비 절감에도 너무 긍정적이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